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봅시다. 세상은 우리에게 소유를 관리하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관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심어주신 씨앗이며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신 전적인 선물입니다. 씨앗이 스스로 자라지 않듯 은혜도 청지기의 정성 어린 관리가 있어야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라고 선포합니다. 청지기란 내 소유가 아닌 주인의 것을 맡아 신실하게 관리하는 대리인을 의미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극심한 고난과 핍박 속에 있던 성도들에게 이 청지기 사명을 권면했습니다. 은혜를 관리한다는 것은 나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거저 받은 영적 자산입니다. 이 선물을 받은 자에게는 그것을 삶으로 증명하고 흘려보내야 할 거룩한 책임이 따릅니다. 청지기 정신의 핵심은 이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다라는 인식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똑같은 모습이 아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맞춤형 은혜를 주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장 빠르게 낭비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타인의 사역을 부러워하기보다 내게 맡겨진 작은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관리의 시작입니다. 비교가 은혜를 고갈시킨다면 감사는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영적 동력입니다. 가정과 일터와 자녀를 맡겨진 은혜로 볼 때 비로소 진정한 섬김의 삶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사역의 현장에서 자신의 열심에만 의존하다가 쉽게 지치고 낙심하곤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봉사할 때 반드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내 힘으로 하면 생색과 피곤이 남지만 주님의 힘으로 하면 평안과 풍성한 열매가 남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바람을 의지하며 기도로 순종의 돛을 올리는 역할에 집중해야 합니다. 은혜를 관리하는 최종 목적은 범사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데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업적을 수치로 기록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기억하십니다. 매일 아침 삼십 초의 고백을 통해 오늘 하루가 주님이 맡기신 시간임을 선포하며 시작하십시오. 매일 저녁 삼 분의 점검을 통해 오늘 내 삶에 머문 은혜의 흔적들을 감사로 기록해 보십시오. 맡겨진 은혜를 끝까지 신실하게 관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선한 청지기가 되시길 축복합니다.